네, 박세현입니다. 여기 앞에 보니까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수청 비발디 한라 캠퍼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는 처음에 무슨 대학교인 줄 알았습니다. 그게 아니고요. 보니까 저렇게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 요걸 한번 좀 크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당진 산업단지 보이고요. 당진 종합병원이 보이고요. 여기 시곡 삼거리 하고요. 저 옆에 지금 플랜카드들 쭉 나와 있는 거는 분양이 이렇게 쭉 보이죠? 이미 캠퍼스라고 되어 있지만 저거 아파트입니다. 저거 대학교라고 착각하지 마시고요. 저처럼 옆에 보니까 요 일대에서 제가 쭉 나와 보이고 약간 언덕 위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요 일대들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계속 지금 내비게이션을 치고 가다 보니까 이런 식의 소리가 같이 지금 믹싱이 되고 있는 거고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지금 현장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곡동 지금 현장 물건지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박세현입니다. 지금 시곡동 물건을 가는 그 길목에서 이렇게 지금 시곡동 가는 방향이 있어요. 이게 도로에서 사이길로 빠지고요. 우측을 보게 되면 저기 수청 2지구 쪽에서 아파트 단지들 막 들어오는데 저기는 우민이라고 하는 게 보이고요. 지금 도로 상태는 이렇게 해서 사이길로 빠지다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요 일대들 현 물건지 쪽 근처로 계속 갈 겁니다. 예, 박세현입니다. 지금 시곡동 물건지에 왔는데 굉장히 시끄러우시죠? 저게 지금 상수도 공사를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포크레인 다 보이시죠? 요 일대로 해서 지금 시곡동 앞쪽으로 지금 보니까 상수도 공사까지 하고 있습니다. 시골이 아니네요. 이제 도로도 확포장이 되고 있고 이렇게 저기서 지금 계속 안내들 하네요. 사람들을 보니까 상수도 공사 현장이었습니다. 네, 박세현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시곡동 이 현장에 지금 보니까 이미 진입금지 해가지고 쭉 써져 있긴 한데 지방 상수도 공사 현장 이렇게 쭉 다 써져 있습니다. 이미 저 앞에서부터는 포크레인들 아까 지나가던 거 보였고요. 요 일대 지금 안내문까지 성실 시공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요게 지금 시곡동 현장 상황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너무 지금 여기가 지금 수청지구 요거 때문에 이 일대들이 지금 계속 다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세현입니다. 시곡동 물건지에 와 있습니다. 딱 100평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중간에 지금 다 지금 하는 요게 지금 까놓은 게 뭔가 했더니 상수도 공사입니다. 상수도 저 앞에서부터 계속적으로 제가 지금 찍으면서 왔고요. 보세요. 지금 저렇게 논바닥 위에도 집들 다 올라가 있는 거 보이시죠? 똑같이 있고요. 여기 지금 100평짜리입니다. 저희 물건지는요. 도로에 다 잡혀 있는 거 맞고요. 주변에 보시면요. 저거 뭐예요? 뭐 공사 현장처럼 저희 지금 차량 뒤쪽으로도 다 지금입니다. 뭐 어마어마하네요. 개발 현황 자체는요. 수청지구 때문에 그래요. 저 바로 저쪽에서 300m 거리예요. 그리고 수청지구 쪽 일대를 보니까 아파트 단지들 이미 지금 다 들어왔고요. 이 일대 지금 현황들 보시면 개발이 진행이 됩니다. 뭘 합니다가 아니라 내가 직접적으로 여기다 어느 정도 뭔가를 해놓고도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계획관리 지역 맞고요. 그리고 딱 100평 나와 있는 거고요. 특이해요. 100평 이렇게 아주 작게 이렇게 분할이 되어 있는 경우들도 쉽지 않아요. 물론 전답으로 쓰고 있어요. 지금은요. 내가 그쪽에서 용도 변경해서 그쪽에서 메꿔가지고 쓰시면 얼마든지 되고요. 이 일대를 보세요. 저 초입 일대도 그렇고요. 아까 저런 식으로 다 있다라고 얘기했죠. 이 구옥들도 있고 취락지구는 다 성립이 돼 있고요. 그러니까 상수 들어왔죠. 전기시설 다 있죠. 어떻습니까? 투자처로가 아니라 내가 갖고 있어서 충분할 수 있는 이 지역입니다. 네, 박서연입니다. 여긴 지금 시곡동 물건지에서 잠깐 좀 나와서 요 밑으로 떨어지니까 이제 바로 도로변 쪽 가는 길 쪽에서 이 보면 이렇게 컨테이너에 떡하지 하는 게 보입니다. 이게 굉장히 큰데 요걸 기준점으로 해서 요 마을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저 앞쪽을 보시면 저 멀리 쪽에 보이던 게 그 아파트 단지, 아까 초입에서 제가 보였던 그것입니다. 여기 시곡동 일대들도 지금 건너편 쪽에는 바로 이제 수청 2단지 수청지구 제1, 2 이쪽이 상당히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300m 거리 쪽에 안쪽에 있고요. 도로면이 이 앞에 쭉 있고 저 앞에 고속도로까지 같이 연결되어 있는 IC 쪽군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개인이 직접적으로 볼 수도 있고요. 뭐 100평 정도 딱 바로 계획관리 지역이고 하니까 쓰기에도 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의문이 나는 게 진짜 100평 어떻게 딱 하나가 제대로 나왔는지. 그리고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면 2014년도에 59만원에 일단 거래를 해서 다 나왔고요. 물론 경매로 들어왔던 물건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제 2018년도에 지금 넘어와서도 이제 거의 끝부분이죠. 지금 11월 달이니까. 그런데 똑같이 4만원 정도만 올렸다고요. 매년 4만원씩 올린 꼴이 됐나요? 보면 이거는 너무 거저먹는 식이 되겠죠.
이미 4년을 다 투자를 했고요. 그런데도 이 일대가 이미 지금 주변에 보면 수청지구 일단 딱 떨어져 있죠. 당진시청에서도 바로 이쪽이죠. 중심 폭심 반경에 있는 겁니다. 물론 요거하고 합덕역은 저쪽 위쪽이 더 많이 이게 호재거리가 되겠죠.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합덕역하고도 같은 겁니다. 같이 같이 떨어지는 라인이지 그렇게 뭐 크게 멀리는 떨어지는 라인 같진 않네요. 자, 요 떡하지 쪽 라인을 보면서 이제 다시 우리 합덕역사 쪽 근처로 갈 겁니다.